드디어 금식 수련회 셋째 날이 밝았습니다. 많은 순장, 순원 여러분들이 새벽부터 나와 자리를 잡기 시작했는데요. 고픈 배를 부여잡고 하나님께 뜨거운 찬양과 경배를 올려드리는 예배팀과 시민들로 인해서 집회장의 열기가 뜨거웠습니다. 그리고 시작된 박성민 목사님의 열띤 특강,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라 라는 주제로 너무 흥미롭고 은혜로운 특강을 들었습니다. 각자 자신의 기도 제목을 가져와 하나님께 진솔한 기도를 올리는 은혜로운 시간도 가졌습니다. 이제 섭식이 정말 얼마 남지 않았으니 끝까지 힘내세요. 화이팅!
안녕, 영주지구 순원들 은지 순장님이야. 이번 금식 수련회에 와줘서 얼마나 너희들이 기특한지 몰라. 이 금식 수련회를 통해서 밥을 먹어서 나는 힘보다 하나님 말씀을 먹어서 나는 힘이 얼마나 대단하고 값진 것인지 너희들이 깨닫고 경험하고 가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어. 사랑해, 영주지구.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석 간사님, 시우 간사님.
은혜 간사님, 희성 간사님,
원래 2014년 사역 너무나도 수고하셨고요.
내년에도 저희와 함께 열심히 사역해요.
사랑합니다.
충현아, 정원아, 금식수련회 어땠니? 한 해 동안 정말 잘 따라와주고 이렇게 CCC 활동 열심히 해줘서 감사하다. 이번 금식수련을 통하여서 정말 많은 걸 느꼈길 바라며 또 내년에 순장을 살아갈 텐데 정말 나보다 더 멋진 그런 아빠 순장으로 잘 살아가길 바란다. 지금 여기서 기도했던 그런 기도 제목들 잊지 말고 내년 한 해 동안 정말 파이팅하면서 최선을 다해서 살아가자. 파이팅! 사랑한다!
안녕하세요, 엄마 순장님. <laughs> 어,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는데 그냥 한 학기 동안 호산나 순장으로 섬기고 또 사랑방에서도 나 봐준다고 고생 많았고 진짜 너무 옆에서 힘들어하는 것도 다 보이는데 내가 어떻게 위로를 잘 못해줘서 너무 미안했어요. 그리고 한 학기 동안 같이 살면서 되게 저도 많이 큰 것 같아서 되게 감사하고 내가 사랑방 살 수 있도록 반겨줘서 고마워요. <laughs> 다음 학기에도 잘해봐요.
나의 사랑, 나의 가슴 아래 경주지구 시민들, 3박 4일 동안에 너무 수고가 많았고 먼저 격려를 좀 하고 싶네요. 한 해 동안 또 내가 공부한다고 또 경주에 많이 못 왔고 또 함께 많이 못했는데 너무나 미안하고 또 내년에는 또 많이 함께 할 수 있으니까 좋은 시간들 또 좋은 사역들을 만들어가면 좋겠어. 경주와 캠퍼스는 우리가 지키는 거야. 그래서 은혜 받은 대로 또 결단한 대로 우리 내년 사역을 잘 준비하면 좋겠어. 사랑해.
연말에 우리 사랑하는 형제 자매들 금식한다고 수고가 많았습니다. 이제 곧 끝날 시점이 됐는데 또 지난 한 해 동안 하나님께 감사하고 새해에도 또 열심히 또 학업도 잘 감당하고 또 순장으로서 영혼을 사랑하는 주님의 일꾼으로 크게 또 성장하는 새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사랑합니다. 사랑하는 형제 자매들.
야, 작년에 우리도 저랬어.
왜 이래 아마추어 같이.
그러니까. 야야야, 이제 절 투표 시간이다, 야.
아, 5분만 더 쓰자. 5분만, 5분만.
그럼 강사님한테 걸리는데.
금식, 이제는 그 생각을 바꿔야 할 때입니다. 수련회에서 성령 충만하게 금식하기, 시멘 모두의 관심과 노력이 필요합니다.
그 생각 지금 바꿔주세요.
저희는 사람들이 얼마나 유혹에 쉽게 넘어오는지 알아보기 위해 실험을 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잘 훈련받은 순장들마저 유혹에 쉽게 넘어오는 것을 관찰할 수 있었습니다.
아이고야. 어? 뭐지? 어? 주님. 아, 아.
지금 여기서 뭐 하시는 거예요?
아, 이런 거 왜 찍어요?
지금 심정이 어떠세요?
사실은 안 먹으려 했는데. 아, 왜 찍어? 아!
여러분은 총순장 하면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십니까? 아마 과묵함, 진지함 이런 이미지일 것입니다. 바로 저처럼 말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CCC에는 이런 총순장도 있습니다.
순장님. 아, 저 잠깐 드릴 말씀이 있는데. 뭔데? 아, 잠깐 여기 식당에 가서 잠깐 얘기 좀. 네. 식당으로.
무슨 얘기 하려고 그래?
아, 뭐 별건 아니고 저희 대표 때문에 제가 말씀드릴 게 있어서요.
뭔데?
아, 애들 때문에 그런데 일단 제가 좀 배가 고파서 소금 준비했거든요.
소금?
네.
웬 소금?
배고파서 미디어실에 있던 거 가져왔어요.
나하고 같이 먹자고?
네, 순장님도 하나 드세요.
난 괜찮아. 너나 많이 드세요. 우리 철진이.
아, 예, 감사합니다. 근데 저 잠깐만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 금방 갔다 올게요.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그래, 그럼.
네, 소금만 드시고 계세요.
아. 빨리 와. 뭔 소금 이렇게 많이 가져왔어? 하나 먹어볼까? 네? 뭐?
순장님!
그게 아니라
순장님! 순장님 여기서 뭐 하시는 거예요?
일단 찍지 마, 일단 찍지.
아까 뭐 자유시간 내고 계신 분 뭐예요?
왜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총순장님 이러셔도 되는 거예요?
일용할 양식이긴 한데 이게 성령 충만하지 못해서 내가.
아니, 그래서 지금 마음은 어떠세요?
지금까지 보신 것처럼 사람은 언제나 죄에 빠지기 쉬운 존재입니다. 총순장도 예외는 아니겠지요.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금식 기도. 뱃속의 평화를 위해 금식. 오, 주여. 금식 기도. 먹고 싶다.
맛있는 간식, 특별한 간식, 행복한 간식을 주세요. 즐거운 간식, 풍성한 간식, 굿모닝 간식을 주세요. 배불리 먹고 맛있게 먹고 모두가 행복해지는 굿모닝. 맛있는 간식, 특별한 간식, 행복한 간식을 주세요. 즐거운 간식, 풍성한 간식, 굿모닝 간식을 주세요. 배불리 먹고 맛있게 먹고 모두가 행복해지는 굿모닝. 맛있는 간식, 특별한 간식, 행복한 간식을 주세요. 즐거운 간식, 풍성한 간식, 굿모닝 간식을 주세요. 배불리 먹고 맛있게 먹고 모두가 행복해지는 굿모닝 스낵.